이제 저희 횡성 하니팜스는 일단 행정구역으로는 강림면이지만 실제로는 생활권역면에서는 강림면이 워낙 이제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 안흥면이 사실상 주된 생활 반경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안흥찐빵축제 왔습니다. 예. 저희 하니팜스 횡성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게 지금 주차장 공간을 이렇게 마련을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뭐 대표적인 지역 축제입니다. 17회라고 그러죠. 네.
어디로 가고 꽃일 때 혼자인 걸 알았을 때 우리도 살아있던 우장 없는 인생 세차하기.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또 찐빵 축제를 홍보할 줄은 정말 몰랐네. <laughs> 저도 이제 아마 주말 되면 차들이 꽉 차지 않을까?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동네가 왜 여기가 강림리고 저쪽 지금 다리 건너편은 월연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왜 월연리인가 싶었어요. 근데 <laughs> 이야, 보이세요? 달이 떠오르고 있네. 저 산 위에서. 기가 막히네 여기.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하니팜스 횡성 샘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아침 식사를 혼자 해 먹어야 되는데요. 이제 오늘의 아침 식사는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좀 브이로그를 남겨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식사는 이 프라이팬 사면은 안 되는 게 이거 옥수수 사기야 이거. 아이, 이게 뭐야 이게 들러붙어가지고. 요즘 문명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굳이 이거를 시작을 어떻게 해나? 이게 아니었는데 일단은 햄은 나중에 살살 따로 합니다. 자, 오늘의 식사 대충 완성됐습니다. 일단은 이거 비비고 국이고요. 그 다음에 햇반, 그리고 요거는 제가 프라이팬에다가 계란하고 햄하고 온 거고, 이건 집에서 싸온 진미채, 그리고 김치. 아주 조촐한 식사입니다. 근데 이게 참 밥에 먹기가 참 편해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벅스 커피입니다. 많은 커피 마셔봤는데 저는 이게 제일 입맛에 맞더라고요. 향도 좋고. 자, 기다려 봅시다. 그리고 디저트로 이제 요거 빈스, 그리고 요 쿠쿠다스 이렇게 또 먹으면 저희 이제 세컨하우스 라이프의 <laughs> 디저트는 이걸로 끝입니다.
자, 저희 하니팜스 횡성 CCTV를 드디어 설치했습니다. 이게 좀 이렇게 앙증맞습니다. 도둑놈 잘 지켜야 돼. <laughs>